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스톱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인천 구월동 로데오거리라고 인천의 가장 큰 상권 지역인 로데오거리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10년 전에 여기 들어오셔서 여태까지 영업을 잘 하시고 계시다가 10년 만기가 올해 10월 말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매출도 나름 코로나 때문에 어렵지만 그에 준해서 재계약은 이제 안 하는 방향이라 점포를 지금 임대 다시 내놓은 입장입니다. 자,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여기 복도 옆에 여기가 지금 창고 형식으로, 사무실 겸 창고 형식으로 여기를 지금 그 점포주님께서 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임차인이. 요거 참고하시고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참치 전문점. 평수는 한 40평 정도 되고요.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데스크, 그리고 오른쪽에 룸은 안쪽에 보시면 테이블이 4개 정도. 중간에 파티션을 빼버리면 단체로서 움직이시면서 회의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룸이면서 단체 손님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 룸 하나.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닫혀 있네요. 잠시만요. 문을 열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는 하나, 둘, 6명, 10명 정도 앉는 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정갈하게, 품격이 있는 분위기로 구성을 해 놓으셨죠. 두 번째 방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들어가는 쪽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4인석, 앞뒤로 해서 4인석으로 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까 2번 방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방. 3번 방은 조금 후면에, 또 멋지게, 풍경화를 세팅해 놔서 조금 더 분위기가 구조되는 상황이시네요. 그래서 여기는 4인석 3번 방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4인석 4번 방. 이렇게 에어컨 별도로 해놓고 탁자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본다면 이렇게 분위기 보셨죠? 전면에 룸이 한 6개 정도 보시고요. 작은 방이 3개, 그리고 큰 방이 2개인데 분리해서 쓸 수도 있고 함께 쓸 수도 있고. 그러시고 홀부터 지금 안내를 좀 해볼게요. 다찌 의자 12개, 그 다음에 테이블 하나. 다시 주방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에는 이렇게 오래된 시점이라 조금 깔끔하게는 해 놓으셨는데 그래도 좀 들어오시는 분한테는 손질을 좀 해야 돼서 인테리어를 다시 봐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생선구이 쪽, 누룽지 <laughs> 만들고 계시네요. 큰 통에 지금 육수 내는 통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나가서 창고 쪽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고 이렇게 냉장고와 우리 대표님 손님 맞이 옷하고 냉장고. 조금 한 10년 정도 운영하셨던 입장이라서 집기나 이런 것들은 좀 체인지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네요. 여기 외부 컵들 손질하는 것이고요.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훑어보겠습니다. 4인석 방 이렇게 하나, 다시 4인석 방 두 번째, 4인석 방 세 번째로. 그리고 여기는 10여 명 정도 앉아서 미팅할 수 있고 식사할 수 있는 룸, 네 번째 방. 그리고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리해서도 쓰실 수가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단체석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좌측에 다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 정도 기본 테이블. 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인천 구월동에 참치 전문점 한 10여 년 정도 운영하셨고요. 건물주 사장님은 법인이라서 보증금 3천에 월세 330에서 10년 동안 한 번도 올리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하시고 항상 뭐 회식이나 이런 게 있으면 여기 오셔서 임차인들 마음 읽어줘 가면서 좀 매출을 올려주셨던 그런 부분이라고 하시네요.